제이도 앉아. 앉아. 얌전히 가만히 있어야지. 알았지? 자, 기다려.
기다려. 기다려. 기다려. 기다려. 기다려야지. 기다려. 기다려. 먹어. 또. 제이 기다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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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앉아. 기다려. 기다려. 먹어. 자, 기다려. 기다려. 먹어. 또. 기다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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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다려야지. 응. 먹어. 또, 케이도. 케이도 기다려. 기다려. 먹어. 자, 제이도 기다려. 기다려야지. 응? 기다려야지. 먹어. 아이, 잘했어. 응? 케이도 잘하고, 제이도 잘하고.
이리 와. 나와. 나와야지. 제일이 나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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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